유아 용쯔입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어, 백 일입니다. 일단 제노니아 크로노브레이크 백 일 축하드려요. 어, 오픈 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쭉 이렇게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이제 서버, 라인, 월드 뭐 이렇게 활동을 좀 하면서 쭉 하고 있는데 어, 이제 백 일이니까 제가 첫날 일 일차부터 시작했을 때 어, 솔직하게 느낀 점, 그리고 좋았던 거, 그리고 건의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처음에 이게 보시면은, 어, 아무래도 알피지 게임이니까 패키지입니다. 패키지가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맨 처음에 사람들이 이탈을 좀 했던 게 패키지 금액이 좀 비싸고 많았어요. 근데 패키지 구성이 좀 이제 별로였죠. 그러니까 step up 단계, 뭐 시즌 패스 이런 거에 좀 구성품이나 뭐 이런 게 좀 별로고, 참 강화 이런 것도 좀 좋았지만은 이게 어느 정도 뿌려졌어야 돼요. 그래야 초반에 어, 많이 계속 하거든요. 요즘은 모든 게임들이 공속중 이제 공속 게임이 좀 빨라져야 되고 느리고 깝깝하면 안 해요. 근데 이게 리지 라이크 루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하는 건 알기는 아는데 어, 가금 패키지나 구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뿌려져야 확정이 돼야 어, 재밌거든요. 그래서 에픽을 나중에는 공속도 좀 올려주고 무과금 할 수 있게끔 바뀌긴 했는데 어, 처음에 어, 여기 이제 패키지를 하면서 요때부터 아, 좀 많이 떠나지 않았나. 삼 일 이내에 많이들 했었어요. 처음에. 그래서 좀 많이 떠났죠. 그리고 어, 월간 주간 이런 거 보면은 어, 월간 주간을 보면은 구성품이 똑같아요. 매번. 이게 바뀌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요런 게 구성품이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게임을 인게임 내에서 좀 돌아가는 거를 좀 보고 파악을 해서 해야 되는데 이게 변동이 안 되고 똑같거든요. 아, 이거는 구매를 안 하는, 그러니까 매출이 하락을 일으키는, 매출이 떨어지는 이유죠. 지금은 이제 에픽 코스튬이 무과금도 다 있고 뭐, 어? 다 어느 정도 기본은 깔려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유니크, 그러니까 전설급이죠. 유니크를 어, 좀 많이 도전할 수 있고 좀 많이 획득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야 되는데, 그래야 지갑이 열리고 재미가 있기 때문에 또 과금을 하거든요. 그리고 뭐 상품 같은 경우도 세계 수입 상자 말고 여기 칸 많잖아요. 여기에 이벤트성으로 뭐 코스튬이나 이런 거 옵션 붙어서 뭐 소양복이나 뭐 한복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만들고 해서 좀 과금을 많이 유도를 이렇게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깨알같이 조금 조금씩 해서 하나 방법도 많죠. 그래서 패키지는 구성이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. 이게 지금 계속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.
그리고 이제 게임을 하면서 초반에 이제 렉이나 섭다, 버그 이런 게 많았는데, 어, 이게 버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게임이 완벽한 게임은 없기 때문에 나오는데, 이게, 어, 운영을 해서 대처를 해주는 건 좋았는데 우편함에 좀 푸시를 좀, 좀 좋게끔 뿌려주고 푸시가 좀 너무 미약하다 이런 느낌이 많이 받아요. 그러니까 좀, 어, 푸시를 조금 더 좋은 걸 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보스를 보면은, 어, 여기서 보스가 지금, 어, 중립 보스 말고도 지금 웬만한 게 다 따져요. 따지고 초창기 때부터 지금 보스를 뭐 거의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잡았는데, 유니크템을 뭐 방어구를 먹었지만 먹어봤고 써봤지만 유니크템이 너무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이 장비가 epic full set이 맞춘 지가 오래됐어요. 근데 지금까지도 이 epic full set이 유니크를 넘어가야 되는데 유니크를 못 가고 있어요. 지금 시점에는 유니크템이 하나씩 하나씩 맞춰줘야 되고, 유니크를 어, 먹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세 줄 자기 옵션도 똑같고 수치도 조금 올라가요. 조금 올라가고 거의 관상용인데 무기만 좀 좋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한 개, 두 개 정도 먹어줘야 이게 보스를 어, 도전하는 맛이 있거든요. 근데 드랍률을 거의 뭐 한 달 내내 잡아도 안 나와요. 아니면 뭐 신화템이나 위에 걸 만들어서 이걸 좀 풀어주든지, 그러니까 득템을 좀 up 스펙이 up이 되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도 밸런스지만은 이게 게임에 들어가서 게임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게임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, 뭐 업데이트를 지금 업데이트가 계속 업데이트인데 업데이트를 뭐 업데이트가 힘들면 게임에서 맞춰주는 그런 인게임 내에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게 건의가 되고 변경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좀 아쉬워요, 요게. 그리고 어 침공전인데 요거는 하, 이거는 진짜 또 칭찬을 할 게 잘 만들었어요. 이 잘 만들고 의도는 정말 좋아요. 의도는 그러니까 타섭 대 타섭에 싸우고 보스도 나오고 뭐 침공 아르곤 그리고 확률로 나와요. 괜찮아요. 잘 만들었어요. 근데 문제는 사람이 없어요. 왜냐하면 점점점 사람이 이탈했기 때문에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한 시간인데 안 들어와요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게 몹의 타게임 얘기를 하기 좀 그렇지만 타게임처럼 몹의 경험치를 늘리든지 여기서 침공템을 어? 조금 더 좋게 해주든지 시간 늘려서 아니면 아싸리 그냥 많이 계속 들어가게끔 하든지 보상이 좀 바뀌어야 돼요. 뭐 지금 이게 안 되면은 좀 월드 개념으로 서버를 더 들어오게끔 만들든지 해서 좀 재미를 느껴야 되는데, 처음에는 와 되게 괜찮다, 이 시스템은 잘 만들었다 했는데 이게 뉴비나 신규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재미를 못 느끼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좀 아쉬운 컨텐츠죠. 그리고 또 잘 만들었다. 이게 중간에 나온 건데 오프라인 플레이입니다. 이거야말로 이제 게임이 종료돼도 자동 사냥을 계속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프라인 플레이를 진입하는 캐릭터 다른 유저도 볼 수 있고 공격받을 수 있지만은 자동 사냥이 된다. 뭐 요거는 어, 되게 칭찬할 만한 좋은 기능이죠. 그리고 이게 홈페이지에서도 이벤트 광고를 많이 하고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 컴투스 자체가 이벤트를 많이 해주고 하려는 게 느껴져요. 근데 여기서도 게임을 여기서 안 해본 게 티가 나요. 그러니까 이게 쓰잘데기 없는 게 너무 많아요. 여기 보면 이벤트인데 이게 결정 이거 뭐 쓸모 있는 게 없잖아요. 차라리 뭐 이거는 괜찮죠. 두 번 소환권. 근데 이게 어차피 확률도 낮고 지금 신규나 뉴비들 유입이 조금 어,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도 좀 많이 뿌려서 좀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는데, 핵가금 뭐 가금너들이 있, 있으려면은 밑에 어, 유비 쌀먹들이나 이런 사람들 많아야 되거든요. 이 구성품들이 조금 빈약하죠. 천 개 이런 거 <laughs> 아, 천 개 이런 거 참 좀 그렇죠. 예. 좀 많이 퍼줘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어요. 골드 의뢰 항상 얘기하지만은 골드는 예전 초창기랑 다르게 골드는 지금 잘 벌립니다. 월드보스 붐업 이벤트, 이거는 와, 이거는 진짜 해자인데 요거가 괜찮아요. 양초 특수도 양초인데 요게 개꿀입니다. 그래서 월드보스를 저도 매일 가게 되고 진짜 참여를 무조건 하게 되죠. 그 괜찮은 게 요거랑 예전에 했던 거 이제 경험치 두 배. 그때 진짜 사람들이 빡세게 또 사냥 많이 했거든요. 그 골드, 골드는 그만하고 골드는 맨날 골드만 하거든요. 골드는 티도 안 나요. 그리고 파티 던전 두 배라고 해가지고 이게 보면은 이게 파티 던전이 있어요. 여기 파티 던전, 파티 던전이 있는데 여기, 여기 들어가면은 어, 에픽템을 줘요. 에픽템. 요거 에픽템. 그러니까 이게 파티 던전 두 배 드랍할 때 소로 가려고 막 그랬었거든요. 이런 거, 이런 것도 좀 괜찮은 것 중에 하나고요.
그리고 소탕의 흔적이라고 해서 제작 이벤트, 이것도 여기서 어, 제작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제니라든가 이런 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제작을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어, 한 지금 어너드 한지가 한 백 일이 됐는데 어, 지금 라인 생활도 쭉 하고 있고, 뭐 솔직하게 뭐 얘기를 했어요. 이것저것 해봤고, 보탐도 많이 진짜 보탐이란 보탐은 다 해봤을 정도로 보탐은 안 가본 보탐이 없고요. 어, 거의 지금 시기에는 이제 업데이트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느끼고요. 지금 업, 업데이트는 이제 조금 지양을 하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어, 이번에 또 편지 글이 하나 나왔더라고요. 보니까 어, 신규 스킬에 뭐 코스튬에 뭐 일 섭부터 사 섭에 뭐 월드죠? 이런 게 나오고 한다 그래서 기대가 좀 됩니다. 기대가 되고요. 어, 지금 뭐 백 일, 이백 일, 삼백 일까지 쭉 계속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, 좀 애정어린 이런 제노니아에 대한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어, 다시 한 번 더 제노니아 이제 백 일을 축하드리고, 어, 계속 번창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